오는 구 일 열릴 삼성전자 갤럭시 언팩 행사를 두고 폴더블폰 신제품 갤럭시 Z 폴드 세븐과 플립 세븐의 주요 사양이 사전 공개됐습니다. 이번 신제품은 더 얇고 가벼워진 데다 에이아이 성능까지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 외신에 따르면 폴드 세븐은 접었을 때 팔 점 구 밀리미터, 무게 이백십오 그램으로 역대 가장 얇고 가벼운 폴더블폰으로 출시될 전망입니다. 이는 기존 폴드 식스보다 무려 이십사 그램 가벼운 수준이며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보다도 더 가벼운 무게입니다. 디자인 역시 개선됩니다. 전작에서 논란이 된 카메라 링 디자인은 제거되고 이억 화소 카메라와 에이아이 기능에 최적화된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칩셋이 탑재됩니다. 함께 공개될 플립 세븐의 사천삼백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면서도 무게는 전작 대비 일 그램만 늘어나 기존 단점을 극복한 것으로 평가받습니다. 플립 세븐에는 삼성 자체 설계칩 엑시노스 이천오백이 전 모델에 탑재되고 에이아이 성능을 위해 십이 기가바이트 램이 지원됩니다. 두 제품 모두 안드로이드 십육 기반의 원 유아이 팔 점 영으로 칠 년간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최신 무선 기술이 적용됩니다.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중심 하드웨어 구조로 갤럭시 경험을 혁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